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아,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야. 저거를, 저거를 뻔뻔스럽다고 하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허경영 후보님. 후보님 강연을 애청하던 중 궁금한 것이 있어서 질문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 팔십오 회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는 영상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에이아이 사람이네? 어, 근데 상당히 예쁘게 만들었다. 그지? 이게 에이아이 사람이래. 어.
하늘궁 강연에서 직계존속의 환자나 노부모를 안락사시키는 것은 죄가 아니므로 합법으로 인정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에 대하여 조금 더 자세한 질문을 드립니다. 타인을 안락사시키는 것이 괜찮다면 자신을 안락사시키는 것도 죄가 아닌지 궁금합니다. 또한 지금 많은 선진국에서 자신을 안락사하는 것을 합법으로 하고 있는데 한국도 자기를 안락사시키는 게 합법으로 인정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무쪼록 답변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락사라는 것은, 어, 본인이 이 안락하게 죽어야 안락사야. 그렇잖아요. 본인이 편안하고 즐거워야 되는데 안락사가 비락, 비락사지, 어, 그지? 알, 즐거운 게 아니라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자의에 의해서 죽어야 안락사인데 자기 뜻도 아닌데 가족이 안락사 시키죠. 그죠? 그런데 예, 어, 몸이 너무 불편한 사람을 부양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마어마한 그 고생을 해. 그러다가 한 뭐 십 년 병에 지병에 효자 없다고. 그렇잖아요. 하루에 빨래를 옛날에는, 옛날 어머니들은 빨래를 얼마나 많이 하겠어? 어? 시아버지 앉아 드러누가 못 움직이는데 그 빨래가 며느리가 그 여러분은 그런 거 상상도 못해. 전부 명주야, 명주. 길어요, 명주가. 그걸로 매일 며느리가 시아버지 기저귀 채우지 맨날 그걸 빠는데 하루에 어떤 때는 열 번씩을 빨아야 돼. 그거를 하는데 십몇 년을 노인애가 드러누워서 못 움직이고 수발을 받아내는데 여러분 상상도 못해. 또 그것만 하나 뭐, 뭐 빨아야 될 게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얼음을 깨가지고 빨래를 해.
개울에 가서 빨아야지 집에서는 그런 거 빨 수도 없어. 그래 가져가는 한 보따리 갖다 놓고 앉아있는데 손이 완전 얼어 터져요. 요새 고무장갑 있나? 없어. 인간의 몸이 그렇게 자기가 의식을 잃었을 때 상대방한테 피해를 준다는 걸 알면은 절대 술, 담배 이런 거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깨끗하게 자기가 늙어 죽을 수가 있는데 스스로 안락, 아름답게 죽을 수가 있어요. 근데 스스로 지저분하게 죽으려고 몸부림친다니까. 기분 나는 대로 먹고 마시고 부어라 마셔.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이제 이해가죠? 항상 죽을 때를 대비하면서 몸 관리를 해줘야 거기에 대한 투자에 대한 가치가 주어져 안 주어져? 그런데 에라 뭐 지금 젊으니까 먹고 늘어지자 이러면 나중에 가족들이 아주 죽어나는 거야. 이걸 죽일 수도 없고 안락사 시킬 수도 없고. 알겠죠? 그런 남편 아내가 되면 되겠나? 될까요? 하늘에서 아까 같이 배 뿌리면 좋겠지. 배지도 않아요. <laughs> 알겠죠? 그래서 안락사를 시킨다는 거, 저거는 끊임없이 인간들에게 주어지는 질문이야. 알겠죠? 누구도 마음대로 말할 수 없는 게 자기 자신이 돈이 많을 때 저 안락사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돈이 많을 때 아들놈들이 있다거나 사이가 욕심 많은 사이가 집안에 들어왔다. 시아버지를 장인을 빨리 안락사시켜야 재산을 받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그냥 자기 딸을 살살 자기 와이프를 살살살 꼬드겨가지고 장인을 그냥 안락사시키고 합법적으로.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 제명에 못 사는 사람이 더 많이 나와요. 잘못하면 후손들 때문에. 아, 괜히 이상한 거 먹여가지고 병원에 입원시켜놓고 안락사 시키는 절차를 밟으면 그냥 가는 거야. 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좀 양심적인 사람들이 있어서 뭐 안락사를 합법화 할 수도 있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악용될 소지가 많아요. 불효자식들이 그런 걸 이용하고 보험금이나 빨리 타먹으려고 그러고 여러 가지 변종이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조심하고 있죠? 어, 조심하고 있는 추세야. 어, 인데 의료보험이 많이 피해를 봐. 어, 그렇잖아. 음, 안락사 제도가 있으면은 어, 옛날에 안락사 제도가 있었어. 그게 뭐죠? 고래장. 고래장. 고래장이 안락사 제도야. 뭐 칠십 넘으면 뭐 뭐죠? 갖다 버려. 산에다. 그죠? 음. 자, 안락사 찬성하는 사람?
<laughs> 거의 다 손을 안 들잖아. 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함부로 하면 되나? 나는 더군다나 노인들 표도 받아야 되잖아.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어, 맑고 깨끗한 나라 만든다고 병든 사람들 다 없애버리면 그 아주 살기 좋겠지. 그러나 노인네들 그렇게 취급하면 안 되죠. 음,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 우리도 앞으로 노인이 되기 때문에 철저한 몸관리. 알겠죠?
허경영을 이십 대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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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